경기 시작됐습니다. 데스티네이션 아래쪽이 박명수입니다. 세트 스코어 1대1 타이인 가운데 자, 이에 맞서는 염보성 위쪽이에요.
네. 참 박명수 선수의 스타일 자체도 굉장히 좀 임팩트가 있죠. 이제동 선수와 더불어 또 비교가 이제 많이 되기도 하는데 박명수 선수는 앞선 그런 플레이, 특히나 어떤 그 정명훈식 뭐 발리앗이라든가 이런 것도 투엠 뮤탈과 scourge로 그냥 초반에 들어와서 경기를 끝내버리는 그 빈틈을 파고드는 플레이가 정말 일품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뭐 그 발키리가 워낙에 이제 요즘에 최근에 선수들이 이제 컨트롤이 굉장히 좋으니까 예, 발키리 백 샷이라 그러죠. 그렇게도 하지만 저그 선수들이 또 그 백 샷까지도 노려서 scourge로 집요하게 이제 마우스 우클릭으로 잡아내는 모습도 또 보여주기 때문에 이 스타크래프트의 컨트롤이 어디까지 발전할지 정말 저 또한 기대가 되네요.
네, 그러면서 드론 정찰까지 하고 있습니다. 박명수.
참 대단하네요. 그거 뭐 정명훈 선수를 그렇게 상대한다든가 또는 그 테란의 이영호 선수를 메카닉 준비하는 이영호 선수를 소수 골리앗일 때 덮쳐서 경기를 끝낸다든가. 그러니까 이 선수는 정말 그 특 S급의 가장 뛰어난 테란 플레이어들 상대로는 무난하게 가는 법이 없어요.
네, 그리고 요즘 잘하는 저그들은 수비형 저그라는 건 이제 거의 다 씨가 말랐습니다.
네.
정상권에서는요.
예, 오히려 박명수 선수의 약점을 꼽자면은 오히려 그냥 무난하게 플레이가 흘러갔을 때 이제 대규모 물량전에 좀 약점이 좀 드러나는데요. 그런 약점을 오히려 감추고 그렇게 타이밍적으로 자신의 장점을 이렇게 계속 부각시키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럼요.
네.
단점 채우는 건 중요합니다만 장점을 극대화하는 게 더 필요해요.
그 단점이 이제 토스전에 좀 나오죠. 네, 박명수 선수가.
아, 그렇죠. 네. 인터뷰 바로 나와요. 토스만 아니면 이런 얘기 바로 나옵니다.
네. 네. <laughs>
자, 그러는 가운데 자, 앞마당까지 가져가고 있습니다. 박명수.
네, 그리고 이제 특히나 박명수 선수가 최근에 이제 저그전을 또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뮤탈리스크 컨트롤에 굉장히 느낌이 굉장히 좋을 거란 말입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경기에서 뮤탈리스크를 이렇게 재미를 좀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번 경기 때는 좀 뮤탈리스크 지금까지 앞에서 1, 2경기 때 못 보여줬던 거를 3경기 때 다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이제동과의 결승전에 보여줄 거에 대한 이제 맛배기예요, 오늘이요.
네.
CC 코너.
참 overlord 정찰도 혹시나 모르는 어떤 그 전진 건물에 대한 부분도 이제 꾸준히 정찰할 수 있는 거고요. 드론을 끝까지 좀 살려가지고 상대가 가스를 올리는지 안 올리는지 끝까지 확인하고 하는 모습이네요.
네, 염보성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무난하게 또 one barrack command가 또 예상이 되고요. 이에 반해서 박명수 선수 입장에서는 예, 가스랑 spawning pool이랑 비슷하게 올라갔거든요. 이렇다는 얘기는 예, spawning pool이 완성됐을 때 예, lair를 바로 찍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발업이 앞 경기보다 훨씬 더 빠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염보성 선수가 그 부분도 좀 생각을 하고 경기를 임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계속해서 한타 승부였어요.
네, 거기에다 뒤쪽에 미네랄 조심해야 돼요. 언제 또 드론이 가가지고 저기 캐고 저글링이 또 뒤로 가서 난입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염보성 선수 이걸 알아야 됩니다. 앞선 1, 2경기 보면 예, 그냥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짐작을 하고 플레이를 하면 안 돼요. 확인을 해야 됩니다. 정찰을 통해서.
네, 정면 돌파가 타이밍일 수도 있고 아니면 들어오는 루트가 참 신기할 수도 있어요. 뭐 어디 어떻게 들어갈지 몰라요, 언제.
네, 그렇습니다. 박명수 선수 일단 lair를 먼저 선택한 모습이고요. 이후에 발업까지도 예, 지금 자원 상황을 봤을 때는 박명수 선수가 발업까지 찍어줬기 때문에 여기서 저글링, 예, 한 4저글링만 뽑아주고 발업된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 SCV를 잡고 나서 또 저글링을 뽑아줘도 괜찮고요.
네, SCV 잡으려고 지금 앞마당 쪽에서 저글링 두 개 더 갔어요.
네.
둘러싸서.
이게 여기서 SCV를 잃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여기서 최소한 larva가 두 번, 세 번을, 예, 경영관 봐야죠.
야, 이게 저거 못 봤어요.
바로 좀 봐야 돼, 바로 좀 봐야 돼, 바로 좀 봐야 돼, 바로. 아,
거기다가요, 드론 나오는 걸 봤잖아요. 물론 이게 이제 박명수 선수가 예, 운영을 할 수도 있는 문제긴 합니다만 일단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면 염보성 선수가 좀 불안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정찰할 필요성이 있어요.
못 봤으니까요. 그건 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추가적인 ESCV가 도착할 때쯤 되면은 발업이 거의 마무리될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박명수 선수가 다리 쪽에서 시간만 조금 끌어준다면은 예, 추가적인 저글링을 숨길 수가 있고요.
아, 그러니까 저글링이 나누어서 SCV 지금 루트, 추가 SCV 루트를 찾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정찰만 안 하게 하고 못하게 하고, 이거 봤어야 되는데 정찰만 못하게 하고 나머지 저글링은 지금 모으고 있거든요.
네. 자, 지금 봤죠? 지금 봤죠?
네, 이렇게 되면 오히려 추가적인 저글링을 보여주고 센터에 나가 있는 저글링은 오히려 센터에서 숨겨놓는 게 좋죠.
아, 미리 빼놨어요. 미리 빼놨습니다. 최대한 안 보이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SCV.
아, 이게 눈치채야 돼요. 이제는 눈치챌 수 있어요, 염보성 선수.
네. 근데 숫자를 어느 정도. 자, 이제 감 잡으면, 저글링 많이 뽑았어요. 지금 빨리 입구 막아야 돼, 입구 막아야 됩니다.
야, 눈치챘어요.
저걸 보고 네, 대처 안 할 수는 없는 거죠.
예.
예, 여차하면 앞마당에 있는 SCV 바로 본진으로 미네랄 클릭하면 되고요. 네, 박명수 선수 입장에서는 이 저글링을 소모전을 시켜주면은 박명수 선수가 더 괜찮은데 염보성 선수가 그것을 해줄지. 아, 네, 염보성 선수의 마린 배치가 관건인데요.
네. 염보성 상당히 수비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예.
끌어내겠다는 겁니다. 저글링 일만 보여주면서요.
근데 지금 현재 모습으로는 괜찮아요. 이거는 무난히 막을 수 있고요. 문제는요, 박명수 선수 여기서 저글링
아, 저글링, 예, 저글링 지금, 아, 파베 타이밍.
자, 씁니까? 네, 파베까지 나오고, 파베까지 나왔거든요. 이거 씁니까? 아, 파베 나오는데 쓰나요?
그래도
이거는 막혔어요.
네.
파베 타이밍이 굉장히 좋았고요.
예, 문제는 이렇게 되면 박명수 선수는 더더욱 더 뮤탈리스크에 대해서 힘을 실어 넣을 수밖에 없는데, 염보성 선수 이제 경기 잘 꾸리고 있거든요. 뮤탈리스크에 흔들리는 여부가 중요합니다, 이제.
자, 이제 그럼 박명수의 뮤탈 컨트롤 얼만큼 더 결승전 대 이제동 잡기 위해 대비가 되는지 보겠습니다. 하나 더, 들어갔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전에 이제 저글링으로 무리를 했던 부분도 overlord 생산을 여유적으로 많이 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저글링을 소모시켜줌으로써 overlord 트러블이 안 걸리거든요. 이제 mutalisk 쫙쫙 나옵니다.
예. 근데 문제는요, 뮤탈리스크 나오기 전에, 아, 이거 뒤가 없어요, 지금. 박명수 선수는 뒤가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mutalisk 이후에도 저글링을 추가적으로 계속 생산해내서 염보성 선수가 너무나도 부유하게 플레이를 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명수 선수 mutalisk의 모든 걸 걸어야 됩니다.
어차피 40분, 50분 끌격이 아니거든요, 이거요.
네. 지금 괜히 어설프게 진출해서 이 마린을 잃는 것보다요, 일단 초수비입니다. 염보성 선수는 우주 방어가 필요해요. 그 방어하면 일단 이 경기 잡는 거거든요.
아, 그래도 이렇게 딱딱 걸려서, 뭐 하나를 따다 돈 아니에요? 잡아주고요.
네, 그 firebat 잡아주는 건 좋고요. 한 마리 더 좀 우회해서 시간을 좀 끌어줄 필요가 있겠고요. 네, 이게 박명수 선수가 자신이 이제 타이밍이 약간 늦었다 생각하고 염보성 선수가 그만큼 터렛의 본체 이렇게 지었을 거라 생각하고 예상하고 지금 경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까지 깊숙이 안 갑니다. 병력 숫자도 많지 않아요.
네.
뮤탈 1.4 가는 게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One shot one kill.
예, 지금 박명수 선수가 드론 뽑고 뭐 하이브 가고 멀티하고 이러기에는 이미 늦었거든요. 염보성 선수 최대한 버티면 됩니다.
예, 그리고 저글링으로 마린을 소모시켜주지 않았기 때문에 본진의 터렛을 또 뭐 1.4 하고 있는 와중에 마린 메딕이 저그 본진으로 또 달려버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것도 생각해서 지금 다리에서 컨트롤 해주는 부분.
예. 지금 예, 그래도 염보성 선수가 굳이 저 위치에서 싸울 필요 없거든요. 왜 저기서 싸웁니까? 터렛 있는 데서, 예, 터렛 있는 데서 수비를 해야죠.
야, 병력 반 줄었어요. 메딕도 많이 죽었습니다. 지금 저글링 콤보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염보성 선수 앞마당에 벙커 하나는 필요할 것 같은데요.
메딕이 없어요. 메딕이 없어요, 그러면.
글쎄요, 염보성 선수 좀, 예.
아, 이거 뚫렸는데요. 이러면 얼굴 표정 거의 포기 분위기예요.
아, 이거는, 아니, 왜 다리에서 싸웁니까?
얼굴 표정. 네, 병력 왜 다 갖다 줬죠? 파베타라가 뭐가 겁나겠습니까? 아, 앞마당 볼 것도 없이 본진 진행하 박명수.
야,
스타리그 결승전 선수는 달라요.
저글링에 의해서 병력 최소한으로 잘 막았는데 이거에 역시 박명수 선수는 이런 승부 보는데 탁월한 선수입니다.
네. 체제.
네, 박명수 선수 정말 mutalisk로 물이 올랐네요.
네. 아, 글쎄요. 염보성 안정적으로 말씀하시고 부유하게 잘 갔었는데 뭐하러 앞에 병력 하나 끊겨 먹습니까? 압박할 것도 아니었는데요.
네, 전혀 압박할 의미가 없었고요. 차분히 병력만 모으고 터렛 주위에서 수비만 하면 되는 거였거든요.
네.
네, 이거 염보성 선수가 경기가 자신이 좋다고 너무 확신했던 건 아닌지, 좀 아쉬움이 크네요.
박명수가 그런 것만 못 참다 거기서 끝내는 거야, 박명수.
네, 염보성 선수 입장에서도 마린 메딕으로 언제든지 달려갈 수 있다라는 걸 액션을 취한 부분이었는데 박명수 선수가 너무나도 잘해줬던 부분은 다리에서 싸워줬다는 거예요. 다리에서 싸워주다 보니까 염보성 선수의 마린 메딕이 제대로 포지션을 못 잡았어요.
네, 스타리그 결승에 간 선수는 그 선수 데뷔 이후로 지금 절정기라는 얘기예요. 저는 뭐 단점 보이면 그냥 죽어요.
그렇죠. 네, 오늘의 이 경기가 야, 스타리그 결승의 박명수 선수 부족함이 없겠구나, 이런 걸 느낄 수가 있겠는 거죠.
네, 첫 경기 한 방에 빵 무너진 다음에.